국가 간 영구 평화를 위한 확정 조항은 다음과 같다. 첫째, 모든 국가의 시민적 정치체제는 공화 정체이어야 한다. 둘째, 국제법은 자유로운 국가들의 연방체제에 기초하지 않으면 안 된다. 셋째, 세계 시민법은 보편적 우호의 조건들에 국한되어야 한다. 칸트는 영구 평화를 실현하기 위한 확정 조항과 예비 조항을 제시하였다. 상비군 자체는 공격적 전쟁을 유발하는 요인이 되는가? 오. 칸트는 상비군 자체는 공격적 전쟁을 유발하는 요인이 된다고 주장하였다. 모든 국가의 공화 정체 수립은 영구 평화를 보장하는가? X. 칸트는 모든 국가의 공화 정체 수립을 영구 평화를 위한 하나의 조건으로 삼았다. 이방인은 타국의 영속적 체류권을 요구할 권리를 갖는가? X. 칸트는 이방인은 타국의 영속적 체류권을 요구할 권리를 갖는다고 보지 않았다. 국가 간 영구 평화를 위해 어떠한 국채도 발행해서는 안 되는가? X. 칸트는 국가 간 영구 평화를 위해 어떠한 국채도 발행해서는 안 된다고 보지 않았다. 국제법의 이념에 따라 평화연맹을 국제국가로 발전시켜야 하는가? X. 칸트는 국제법의 이념에 따라 평화연맹을 국제국가로 발전시켜야 한다고 주장하지 않았다.